아유, 제가 그런 대책도 없이 집을 안 갔을 것 같아요. 우리 키아나 친구. 아, 나 근데 진짜 내 점수에 잠이 안 와요, 여러분들. 농담 아니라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. 내가 진짜 잠들라고 하잖아. 편집 끝나고 힘든 몸에 이제 지쳐가지고 아, 오늘도 고됐다 이제 하고 이제 씻고 이제 잘라는데 다이아 1 하고 막 바로 벌떡 일어나. 진짜 구라 안 치고. 내가 다이아 1이라고? 내가 다이아 1? 이건 아니지. 곧 갑니다. 마스터 구간 생태계 파괴하러. 요번 시즌 내가 막 금화간다 했잖아요, 진짜로. 아, 네, 민구님 진짜 놀러와서 너무 고마워요. 뭐야, 어떻게 알지? 릉빵님 아니? 아니 뭐야, 요네 유저들은 다 날 아는 건가? 오씨, 뭐냐고? 요네 장인 앞에서 요네를 해버렸네. 아닙니다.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. 즐겼요. 들어오시던가. 아이고, 잔뜩 졸으셨네. 감정? 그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막 포인트 도박 같은 것도 있잖아요. 피지컬? 아! 아, 내 대포! 아! 아! 아!
전 좀 맞아야 해요.
아! 아니, 맞아, 이거? 카밀 위에 있는 거 아니었어? 아, 잠만, 근데 포골 에바야. 전령 깠어? 아니, 나랑 먹어야지, 형. 아, 잠깐만. 아, 장난치지 마, 진짜. 몰카야? 나이스. 안 되지, 안 되지.
최죄. 저 요네 장인이기 이전에 탈론 장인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 미성년자들 개 무서워요. 나 그래서 맨날 골목길에서 이제 누가 담배 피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고딩들이 교복 입고 담배 피면 싸빠가지 없잖아. 아니 이게 말이 되냐. 고딩들이 교복 입고 담배 피면 어른들 앞에서 이제 침 찍찍 뱉고 훈수해야 되잖아. 참교육 가야 되잖아. 근데 그건 이제 다른 힘센 어르신 분들이 해주실 거고, 저 같은 이제 찐따 새끼들은 그 옆으로 돌아서 갑니다. 일부러 그 지름길 냅두고 좀 멀리 멀리 돌아서 가요. 저는 그래서 몸이 허약해가지고 저는 버스 탈 때도 노약자석 앉아요. 아, 이건 좀 문제가 될 수 있나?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아니면 초딩 때나 중고등학교 때 그 삥 뜯길까봐 일부러 무서운 막 담배 피는 골목 같은 데 지나가야 되면은 팬티에다가 그 돈 넣고 다닌 적 없어요? 전 구라 안 치고 양말에 10,000원 숨기고 팬티에다 10,000원 숨긴 다음에 진짜 아무렇지도 않죠. 이제 센터 갈 때 양말이랑 막 팬티 이런 데는 잘 안 뒤지거든요. 그냥 이렇게 주머니만 뒤지지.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그렇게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삥 뜯긴 적이 없어요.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요. 여러분들 몸이 약하고 몸이 허약하면은 머리를 써야 돼요. 머리를. 뭔 느낌인지 알죠? 왼쪽으로 피한 다음에 미안하다. Nice! Physical? Physical? 이게 바로 전데요? 정말 착한 친구들이었어. 잡았죠? 아! 키아나야, 에코가 살렸다. 아유, 제가 그런 대책도 없이 집을 안 갔을 것 같아요. 우리 키아나 친구. 저 릉빵이에요. 나이스. 야, 뭐해 개새끼야! 어? 아니 이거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미쳤다. 이거는 진짜 미쳤는데? 더 이상 도구라고 부르지 마라. 더 이상 나는 청소 도구함이 아니다. 처음 초 마음심. 와, 드디어 초심을 찾았구나, 불치야. 그거다.
뒤질까? 휘나, 이번에 내가 도와줄게. 이번에 내가 도와줄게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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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! 퀴나, 이번엔 내가 너 살렸다! 그래, 미드 로밍 좋았다. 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지, 그거지. 잘 가요. 저 릉빵이 탈론이에요. 잘 가요. 뭐 하세요? 아, 제발. 시아나, 시아나! 아, 아이고, 이 답답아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니네까지 왜 그래? 아, 진짜 자식 키우는 부모 마음이 이런 건가? 진짜 여러분들 부모님 속썩이지 맙시다. 나 이제 알겠다. 부모님의 마음을. 아, 스펠 못 돌렸다. 스킬. 아깝다. GG요.
Yeah, let's go. I ain't the first with the curse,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, not worse, man it hurts. I'm on this earth with my words and I put them all together, insert, 'cause I wanna have worth.